아름다운 기억. 한영수. 산, 들, 강, 나무, 꽃, 풀, 그리고 인공미가 아닌 자연 있는 그대로의 환경에서 나는 뛰어놀았다. 봄이면 야산에서 참꽃 따며 놀고 꼬불꼬불 비포장 길 따라 굴렁쇠 굴리며 소풀, 토끼풀, 낫으로 한망태 채우고 나서야 논두렁길 따라 휘파람 불며 아슬아슬하게 걸었다. 먼 산 너머 하늘 높이 비행기는 흰선 길게 그으며 날고 수양버들 가지 꺾어 호떼기 만들어 자랑하듯 크게 불며 서로 마주보며 웃고 놀았다. 여름 강가 너나 없이 개구리 헤엄치며 물장구 치고 반나절을 따가운 햇볕에 온몸을 굽다시피 하고 나면 허기배에 보리밥 찬물에 한 그릇 말아 된장에 풋고추 반찬으로 너무나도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아직도 눈에 선하다. 참외밭 소리하다 탱자나무 가시에 온몸 긁히며 도망치고 도랑물 막아 미꾸라지 잡느라 또 하루 해가 저물었다. 생풀 비워다가 모기약 피우고 온 식구 한자리에 누른 국시 한 양푼이면 세상 온갖 조용해지고 평상 위에 누워 동생이랑 밤하늘에 별 이름 짓다 잠들곤 했지. 황금들판 가로질러 자전거 타고 지칠 줄 모르며 하루 종일 미루나무 사이로 종횡무진했고 하굣길 밀밭 지나다 밀쌀이 구워 입가 그을음 새카맣게 칠해 서로 얼굴 보며 깔깔댔지. 집들에 누렇게 익은 감나무 올려다보며 긴 장대로 홍시 따다 땅에 떨어지면 아까워 곱게 다시 주워 먹고 코스모스 사이길로 가을 소풍 줄지어 호루라기 소리에 목소리 높여 행군했다. 해질녘 고구마 감자 구워 먹으며 소죽 끓이던 시절이 왠지 그립다. 온 천지가 하얗게 눈으로 덮이면 처마에 고드름 따 입에 물고 녹여 먹고 방학 숙제 밀어놓고 화로불가에 모여 옛날 이야기 들으며 잠들던 아름다웠던 기억들이 생각난다.
나의 근간 작업들은 아련한 기억들을 지치고 피곤한 현대 생활의 바쁜 일상에서 한 번쯤 마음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다소 목가적이면서 향수를 떠올릴 수 있는 이야기를 소재로 작업하고 있다. 지금에야 보기 힘든 자연과 낭만이 유년의 세월로 거슬러 정서를 터치해 보고자 다소 고루하기 쉬운 내용이기에 화사하고 밝은 색채로 대변한다. 내 머리를 떠나지 않는 유년의 기억은 지금에 와서야 그때가 아름다움 그 자체였음을 깨닫게 한다. 자연에 순응하고 음양에 맞게 살아가는 것의 소중함을 어른이 되고서도 이제야 더욱 그리워짐은 나도 어쩔 수 없는 자연의 일부임을 새삼 깨닫는다.